형태로 이렇게 돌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시요? 찍으러.
원형 확장은 어, 그 원형
괜찮?
제가 조금, 조금 더 길잖아.
확장이 이렇게 돌아서 지금 이등분이 된 거고, 이게
그러니까 볼 수 있어요. 들어가. 예쁘게 찍으셔요.
괜찮겠어?
하나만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럼.
그러면 이제 꼭지점 여기가
의자에 앉을게.
나 지금 안 했어.
될 수도 있고 여기 하나만 될 수가 있어요. 여기는 없어.
그렇죠.
여기만 나올 때도 있어요.
그렇게 언니가 좋아?
네 개만 나올 때도 있어요.
없어.
음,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원형 확장이 어디 부분에 여기 나올지 뒤통수에 나올지, 이제 다음 여기 보면 책자에 보면 여기는 원통으로 다 나왔어요. 이게 원형 확장인 거예요.
음.
어, 이거를 우리가 쪼갠 거예요. 음. 그래서 사분의 일, 이분의 일 이게 나온 게 이거다. 아셨죠?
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네 개로 나누셔야 되는데 이 꼭지점 야가 중요해요. 음. 그러면 우리 팔남매가 있는데 지금 팔남매가 균등하게 줘야 되는데 누구는 크게 주고 누구는 작게 주고 싸우겠죠. 피자 조각을 쪼갰는데. 그래서 대충 그래도 너무 차이 나지만 않게 쪼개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중심으로. 그럼 두 개를 먼저 나눠야죠. 이렇게. 근데 이것도 쪼개다 보면 꼭지점을 안 지나서 하면은 안 이뻐요. 항상 꼭지점이 지나가게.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두 개를 나눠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두 개. 이렇게 꼭지점. 꼭지점에 있는 머리가 하나씩이라도 있으셔야 되는데, 아니요, 아직 시작 아니고.
이거 집어드려요? 이거? 이거 필요 없어?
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문제는 또 뭐냐면 요 부분이 모량이 더 많아요. 그러면은 나누실 때 모량이 있는 부분을 조금 뒤에 게 좀 가져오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게 머리를 했을 때 이렇게 삼각이 나왔죠? 이게 그러면 아까 책에 보면 나눴을 때 사다리꼴, 삼각형, 이게 이 얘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앞책을 항상 공부하시기 전에 한 번씩 훑어갖고 오셔야 제가 말하는 거를 이해를 좀 하실 거예요. 이렇게. 책 속에 다 있으니까. 그럼 얘가 이렇게 되면 안 이쁘고 한 개라도 가져오시게. 머리카락. 이 꼭지점이 이렇게 가져와야 이뻐요. 그래서 두 개, 두 개 이렇게 나눌 거예요. 근데 얘를 다 나눠놓고 하면 또 파마 말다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이게 내가 나눈 건지 얘가 나눈 건지 잊어버려요. 그래서 우선 두 개를 해서 두 개 먼저 반 나눴으면 네 개 먼저 말아놓고 그 다음에 다음 거를 해주시는 게 편해요.
음. 음. 음.
근데 뭐 시간만 있다면 뭐 예를 들어서 <laughs> 어, 너 핀셋 하나, 너 핀셋 하나, 어, 너 안 해줄 수 있어.
음,
근데 우리 한, 우리는 시험 시간에는 이 시간을 절대 안 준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에는 내가 모르겠으면 한 번은 하시되 두 번째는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없으니까.
음,
아셨죠?
네.
음. 그리고 나면은 방향성이 지워졌죠. 그러면 당연히 뒤로 말았다는 생각이 들겠죠. 근데 뭔가 이, 여기서 시작이 돼서 이쪽으로 말았으면 노트가 얘를 뭘 가리던가 뭔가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가르마 라인이 다 나왔으면 어, 뒤로 말았겠구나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얘는 어, 또 지문에 on base로 말아서 하프 베이스에서 off base로 가세요 라는 단어가 있을 때 있어요.
음,
그럴 때는 얘가 각도를 들었을 때가 이제 on base 거고요.
음, 이거는, 음, 음,
이 슬라이스 기준으로서 구십 도로 했을 때는 하프 베이스예요.
음,
근데 지금은 어, 기준은 제가 항상 이렇게 말 거예요. 그러면 슬라이스 기준에 구십 도예요. 예. 그리고 이 꼭지점 이 기준에서 꼭지점 쪽으로 가서 이렇게 마느냐, 어, 뒤로 가서 뒤로 중심으로 마느냐가 아니라 얘는 항상 가운데 중심이에요. 그래서 얘가 넓으면 여기도 튀어나올 수도 있고 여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돌아가는 이 과정에서 얘가 좁은 것 뿐이지 여기서는 이제 이 넓은 지점이 나올 거예요. 한 이 검지 손가락만큼의. 그러면 이렇게 각도 그대로 중심을, 그러면 앞에서 보시면 얘가 당겨졌죠?
네.
당겨지게. 그래서 잡아서. 그럼 밴드는 무슨 밴드?
음, 일자,
고무밴드.
일자 밴드.
일자로.
맞아요. 고무밴드. 이거 철사 밴드는 아니지. <laughs> 맞아요. <laughs> 고무밴드. 정답. 이렇게 넣어주시고. 얘도 빗질해서 되도록 위에 빗는 빗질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빗을 했는데 만약에 어, 거칠어.
음,
그러면 위에 먼저 빗져주고 그 다음에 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빗을 꼭 놓고 이렇게 돌려서 한 번에 두 번에 빗질하게끔. 그리고 나서 얘가 이제 삼각형으로 돌죠. 그러면 삼각지점, 꼭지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져. 꼭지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laughs> 좁고 여기가 넓어요.
수전 닦는 거.
많이 했나 보네. 폴
그러면은 이제 방향이 살짝 돌으셔야 돼요.
팔이 후들거릴 정도.
몸도.
음,
두 손으로 잡, 두 손으로.
음.
수전.
당겨지고 가운데 중심은 쭉 일자로 당겨지고 얘는 이제 당겨졌죠.
이거 앞은 더 저기 있어,
이게 이제 보셔야 되고 이 슬라이스 뜬 이 손과 내 손은 평행하게 이렇게 되면 이쪽이 좁아지거나 이쪽이 넓어져요.
조명기가
음.
근데 두 번째 원형 확장 들으니까 이해가 되는데. 예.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원장님들이 가서 이제 마셔야 돼.
그, 음, 음,
뭐 맨날 보는 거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오늘은 말아놓고 마른 거에 뭐가 잘못됐는지 그걸 바꾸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럼 여기서도 이렇게 말았으면 여기 거치는 거 한 번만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음,
그럼 얘도 몸이 같이 돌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는 몸이 많이 안 틀어지다가 점점점 이제 틀어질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 일자. 얘는 당겨오는 느낌 있죠? 여기보다 넓어졌으니까. 얘가 최고점이거든요.
앉으라고 앉았어. 보셔.
음.
난 다 보이니까.
음.
보이잖아. 이건 보이는데 보세요. 완전 다 보이니까.
그리고 원형 확정을 이해하고 가셔야 얘가 어디 나왔을 때 이거를 꼭 이 패턴이 나오는 거, 우리가 패턴 공부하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자세히 보셔. 이게 저의 이게 안 돼. 응?
이 패턴이 어디에 나올지 모르니까 아, 원형 확장이라는 걸 지금 배우는 거예요.
나와.
그죠? 음. 음, 그리고 놨더니 얘가 좀 아까보다 좀 돌아와졌죠? 여기 좀 넓어진 거 보이죠? 음. 그럼 얘도 이 슬라이스 그대로 이렇게.
학부가 있어.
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얘네들이 머리를 맞대고 있어요. 근데 얘를 잘못 말면 싸웠어. 사이가 안 좋아. 이게 머리가 나란히 맞대어지고 여기는 벌어지고.